지식으로 썰을 풀고
실험으로 증명한다.
과학으로 놀자.
심심할 땐 과학.
지금 시작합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하면서 사랑에 대한 기본 정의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각자 좀 다들 생각하는 모습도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사랑의 백전노장 펭귄 관장님 어떠셨나요?
사랑은 화학이다.
화학이다. 왜?
마음으로 느끼든 뇌에서 뭐 하든 결국에 호르몬의 작용이고요. 저는 그걸 절대로 부정하지 않습니다.
고사님.
아, 저는 사랑 콩닥콩닥이다.
응?
잘 안 어울리는데.
문과잖아요. 제가 문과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게 자기가 의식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느껴서 막 콩닥콩닥 하는데 이걸 어떻게 자기가 막을 수도 없잖아요. 막을 수도 없게 오는 게 사랑이다.
다양한 여러 가지 얘기들을 알려주셨는데요. 오늘 사랑에 대한 얘기는 어떤 얘기가 될지 사랑의 정의와 함께 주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류는 언제부터 사랑을 했을까부터 사실 이제 역사 기원으로 좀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언제부터 인류는 좀 사랑을 했나요?
그러니까 일단 짝짓기부터 사랑이 시작되죠. 그게 모든 동물의 기본적인 특징이에요. 근데 인류도 700만 년 전에 처음 등장했을 때는 마찬가지였겠죠. 오스트랄로피테쿠스를 지나가고 호모 하빌리스와 호모 에렉투스를 지나가면서 점점 우리 뇌가 커지고 또 우리가 사회생활이 늘어나가면서 약 30만 년 전부터 호모 사피엔스 시대부터는 진정한 사랑이 시작됐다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때부터 애정과 감정이 있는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의 원형이 보인 거라고 우린 추측하고 있죠.
근데 왜 그 시기부터 그런 형태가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진화심리학의 측면에서 보면요. 우선 인간 아기는 양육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양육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엄마 혼자 양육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게 양육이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였냐면 아빠가 양육에 협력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빠가 양육에 협력하면서 엄마와 아빠가 느끼는 감정이 단순하게 짝짓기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감정을 품게 되죠. 바로 아기를 매개로 한 또 다른 더 깊고 넓은 사랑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식을 키우다 보면 사실은 이전에 뭐 애정하고는 좀 다른 무슨 전우애 같은 아주 끈끈한 정이 생기거든요.
저도 완전 공감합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도 계속 이제 진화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동물적인 혹은 생존에 필요한 정의로 본다면 사랑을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땐 사랑은 꽤나 이성적인 부분이 필요하고 관계적인 면들에 대한 어떤 중요도가 달라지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한 5만 년 전쯤에 인지혁명 때부터로 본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번식을 위해서 사랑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를 보게 되면은 번식뿐만 아니라 나라는 사람, 나라는 개체 자체가 존재하고 생존하기 위해서도 사랑을 하고 있다라고 해석하는 다양한 연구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랑이 좀 본능의 일부다라고 볼 수 있는 걸까요?
그렇죠. 우리 신경화학적인 부분에서도 둘이 같이 생활함으로써 뇌가 계속적으로 발달하고 그리고 생존에 유리한 방향으로 시스템이 굴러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동물들도 감정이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뭐 잉꼬부부다, 뭐 원앙, 뭐 이런 것도 사실 사랑의 가장 대명사적으로 보이는 거잖아요.
그게 조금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는데 원앙은 실제로는 그렇게 막 금슬이 좋고 사이가 좋은 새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짝짓기 시기에 산란기까지는 사이가 좋다가 그 시즌 지나면 그냥 뭐 끝난다고.
그럼 저희 우리 전통혼례 할 때 이렇게 원앙 한 쌍을 갖다 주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그 사이 좋을 때가 진짜 좋아서 그런가?
그때는 또 좋으니까.
좋을 땐 있다?
예, 좋을 때는.
<laughs>
진짜 이제 찐사랑, 사랑의 아이콘 같은 동물들이 있어요. prairie vole이라는 작은 쥐입니다. 그래서 네.
아, 햄스터 비슷하게 생긴. 네.
그래서 얘네들은요, 자기들이 머물 공간도 직접 만들고 이제 서로 이렇게 핥아서 그루밍도 해주고 애도 같이 키우고 심지어는 그 배우자가 죽으면 한쪽이 좀 우울해지는 경향도 보인다고 합니다.
진짜로 이런 감정들을 뭐 이해하고 서로 소통하고 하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prairie vole의 이제 뇌를 살펴보니까 뇌에 실제로 옥시토신이나 바소프레신, 모성애와 부성애와 관련된 그런 호르몬들인데 이게 발현량이 상당히 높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과는 다른 종이지만 화학 물질은 이제 비슷한 시스템으로 부성애나 모성애 서로의 유대감 같은 게 존재하고 있다.
그러면 동물의 사랑과 인간의 사랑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동물에 비해서 인간은 미래까지 생각을 해서 미래지향적인 어떤 계획을 세우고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그에 따른 어떤 희생이 가능하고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조금 더 이성적이고 조금 더 생각을 할 수 있는 어떤 힘에 그 사랑 요소가 더 포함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방금 이 말씀하신 게 뇌 어느 영역이 담당을 하고 있냐면 이마 쪽 가까이 있는 전전두엽이라는 이 영역에서 담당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 영역 같은 경우에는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인간이 훨씬 고등하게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만이 특이적으로 동물과 다르게 이러한 형태의 행동들이나 계획을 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간의 사랑의 생존에 유리하게 진행되어 온 결과라는 이야기를 좀 했는데요. 정말 남자하고 여자가 주어진 환경이 달라서 진화 과정 중에 각자 전략이 달라졌다고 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좀 해주시겠어요?
옛날 이론을 먼저 이야기한다면 태초에 유성생식이 없었어요. 단순하게 무성생식이 있었습니다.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이었거든요. 그런데 환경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예전에 있던 유전자 가지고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기회로서 유성생식이 등장했죠. 여자와 남자는 일단 생존해야 되니까 협력해야 되잖아요. 근데 입장이 좀 달랐어요. 왜냐하면 출산은 여자만 하잖아요. 이게 큰 거죠. 수컷은 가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딴 암컷 건드리고 딴 암컷 건드리면서 자기 유전자 많이 퍼뜨리길 바래요. 그런데 암컷의 입장에서는 아무 놈이나 수컷의 유전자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새끼에게 가장 많은 투자를 할 수 있는 건가, 아니면 좋은 유전자를 줄 수 있는 건가를 따지게 됐죠. 그러니까 사람 같은 경우는 수렵과 채집 활동에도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남녀가 각자 신체나 두뇌 활동 영역에서 조금씩 차이가 나게 됐죠. 물론 이건 옛날 이론이에요. 요즘은 또 다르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남녀 차이가 없다는 이야기도 막 있습니다.
아.
저 가도 됩니까?
또 바쁘신 일정이 있어 관장님 가시는 걸로.
예. 아, 네, 죄송합니다.
남자하고 여자가 다르게 발달한 뭐 어떤 능력이 있는 걸까? 라는 게 좀 궁금해지는데요. 궁금하면 뭐 하죠?
바로 해봐야 됩니다.
뭘 하라는 거예요?
실험. 예. 네. 어떤 실험인지 한번 볼까요? 화면을 보고 빨간색이 몇 개 있는지 맞춰보는 실험이라고 합니다. 되는 것 같아요.
제일 자신 없는 거예요.
자, 보여주세요. 둘, 셋.
뭐야, 잘못 나온 거 아니죠 이거? 끝났네.
하나, 둘, 셋 하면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뭐야?
저 3개.
세 개?
<laughs> 세 개, 두 개.
저는 5개.
뭐야? 다섯 개?
그냥 거기 개수
일곱 개 다 달랐어요.
저 7개.
네모칸 개수 세면 안 돼요.
그냥 쓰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그대로.
네.
아니, 그냥 아니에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 진짜요?
저거 보는 순간 립스틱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보면은 그 올리브영이나 그런 데 화장품들 가보면 무슨 뭐 봄날의 레드, 뭐 여름날의 레드 핑크 뭐 이렇게 엄청 다양하거든요.
바즐러님 여성 호르몬 되게 많아지신 것 같아. <laughs>
그런가? 7종류가 다 레드 계열의 색깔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다 조금 조금 다르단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레드지만.
베이지 쪽 두 종류가 보였고 체리 핑크 쪽.
뭐라고요?
그럼 다시 한 번만 보여줘요. 아니, 체리 핑크가 있었다고요? 한 가지? 뭐예요?
뭐야? 6개?
6개.
6개?
오.
아, 뭐 어떻게 6개죠?
아, 2개가 같았구나.
가운데 빨간색 2개가 같고.
저기 7가지 모두가 레드 계열은 맞는 건데 그중에 2개가 똑같은 색이었고 그래서 6종류. 에이. 제가 립스틱을 아내한테 한 10개 이상 선물해줬기 때문에 요 정도는.
아, 역시.
살기 위해서 진화를 했네요.
여보 사랑해.
아니 근데 이게 원래는 여성분들이 이거를 구분을 더 잘하고 남자분들은 구분을 잘 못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맞아요. 진화심리학적으로 볼 때도 채집과 수렵 기간 동안에 남성이 사냥을 나갈 동안에 여성이 해야 될 일은 열매를 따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익었는지 먹을 수 있는 색깔인지를 잘 구분하게끔 진화를 했다라고 하는 게 진화심리학적인 관점으로 남녀의 차이입니다.
아니 그럼 같은 이유로 남자분들도 좀 이렇게 발달하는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능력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수렵을 하려면 사냥을 해야 되고, 사냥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무엇이 움직이는 동물이고 그걸 구분을 해야 되고, 무언가 흔적이 있을 때 그 뒤의 상황까지도 다 추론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다 필요할 거란 말이죠. 공간 지각 능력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수컷들에게 조금 더 발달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러면 남자와 여자가 좀 타고난 것도 좀 다르다라고 하잖아요.
타고나거나 길러지는 데 있어서 남성과 여성과의 차이가 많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그런 남녀 차이보다는 개인차, 네, 사바사가 훨씬 더 많더라. 그렇게 또 받아들이는 것도 좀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그 송민영의 뇌과학 이야기라는 책에서 보게 되면요. 남자의 뇌랑 여자의 뇌랑 뇌 크기를 비교를 하는 연구 결과를 이야기를 합니다. 확실히 평균적으로 남자가 더 여자보다 몸집이 크기 때문에 뇌 크기는 훨씬 더 큰 차이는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남자라는 그룹군 내에서의 개별적인 차가 평균차보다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뇌 크기의 평균적인 차이는 있을지언정 크게 남자 여자가 뭐 차이가 있다라고 보기에도 객관적으로 없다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 케바케.
그렇죠. 네.
<laughs> 지금까지 진화의 과정에서 발견한 사랑의 어떤 기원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있는데요. 뭐니 뭐니 해도 사랑하면 이제 남자 여자 연애의 감정이 아닐까 싶거든요. 대표적인 주인공 여자하고 남자 이 능력이 분명히 좀 다를 것 같거든요.
진화 심리학에서 굉장히 유명한 실험 결과에 따르면 이성을 고르는데 그 기준이 되는 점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남성 같은 경우에는 외모를 위주로 봅니다. 제가 볼 땐 이 외모는 건강함인 것 같아요. 여성이 건강하다는 것은 자손을 생산하기에 충분한 어떤 그런 건강함을 갖추고 있다라는 것에 우선적으로 선호를 두는 거고요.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세를 양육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이성은 재정적으로나 경제적, 사회적으로 성공한 어떤 남성을 선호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갈려지는 게 보이는 거죠.
그럼 몸도 좋은 남성을 좀 더 선호하겠네요?
그걸 건강함으로 본다면 예, 그것도 맞는 거겠죠?
어떠셨어요? 뭐 선택하셨을 때.
아, 저 <laughs> 일단 외모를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아내분은 이상형이신가요?
외형은 저는 통통 사랑합니다. 네.
어떠셨어요?
저희 집사람 저랑 되게 닮았습니다. 되게 신기하게도 닮았는데 예쁠 수 있어요. 아니요, 예뻐요. 객관적으로 예쁩니다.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닮은 사람한테 끌린다는 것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하고는 좀 반대적인 사람한테 좀 많이 끌렸거든요.
실제 과학적으로 그걸 증명한 연구 결과가 있어서 하나 소개를 해드리자면 sweat 티셔츠 실험이라고 있습니다. 남자 기숙사 학생들한테 티셔츠를 하나씩 주고 이걸 48시간 동안 다른 옷 입지 말고 그대로 샤워도 하지 말고 계속 입어라.
뭐 19금 되는 거 아니에요?
아우, 찝찝해. 아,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그거를 48시간 뒤에 그대로 지퍼락에다 담아가지고 여자 기숙사로 갑니다.
<laughs>
그래서 그걸 열어서 냄새를 다 맡게 한 다음에 마음에 드는 냄새를 고르라고 합니다. 물론 정말 찌든 냄새를 나면 싫어해가지고 고르지 않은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근데 거기서도 선호하는 냄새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매칭된 남자와 여자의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놀랍게도 하나의 유전자가 서로 완전히 다른 타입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바로 MHC라는 유전자였습니다. MHC라는 유전자는 주조직 적합성 복합체라고 해서 흔히 우리 면역 반응에 관련해서 우리 몸에 있는 세포에 나쁜 물질이 들어왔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MHC와 외부에서 들어온 MHC가 서로 다르면 얘를 잡아먹거나 없애버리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MHC가 종류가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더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방어를 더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남자와 여자가 서로 선호하는 사람의 MHC를 비교를 했는데 서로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럼 만약에 둘이 결혼해서 자손을 낳았을 때 훨씬 더 다양한 MHC를 갖게 되는 효과를 갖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굉장히 놀라운 사실은 냄새 매칭을 해서 남자 여자가 이렇게 고른 사람이 MHC가 똑같은 경우도 있었다는 거예요. 해석이 어렵잖아요.
네.
근데 그런 경우에 여자가 피임약을 먹고 있었대요. 네, 네.
진짜요?
그래서 피임약을 먹은 동안에는 자손이 번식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식이 있을 경우에는 나를 보호해주고 자식을 보호해줄 수 있는 동일한 유전자 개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선호했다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좀 소름 끼치는데요?
네네네.
또 근데 반대로 아까 고3님처럼 약간 비슷한 사람끼리 또 결혼을 한다고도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처음에는 좀 달랐는데 나중에 지나고 나서 보니까 비슷하다라는 얘기들을 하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굉장히 커플들이 닮아간다라는 설은 많이 있는데 그중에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가설은 뭐냐면 마음을 맞추고 살아가는 커플이잖아요. 그럴수록 동일한 정서를 느끼는 어떤 상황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동일한 정서를 많이 느끼게 되면 동일한 표정을 많이 짓게 되고 동일한 리액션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얼굴이 우리가 노화를 갖게 되고 먹는 것들이 동일해지고 하면서 체형도 비슷해지고 닮아간다, 이렇게 이제 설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 와이프가 자꾸 살이 찌는구나. 미안해요.
믿기지는 않지만 내가 좋아하는 <laughs> 얼굴이 있대요.
내가 좋아하는 얼굴은 있는데.
뇌가 좋아하는? <laughs>
실험이 있다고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한번 보실까요?
투표를 하네요.
인기 투표처럼.
아이들부터 해서 성인 40, 50대까지 지금 총 64명의 사람들이 좀 참여해서 좀 진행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의 얼굴을 좀 이렇게 찾았다고 하는데요. 저희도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자, 보여주세요. 어? 저희는 구별 안 되는데.
없다도 가능한가요?
아, 생존 전략에 특화돼 있으셔. 아,
자, 하나, 둘, 셋.
짠.
어떻게 되세요?
F입니다.
G, H, H,
저는 J.
F.
F.
F 두
아!
F.
분이다.
뭐야, 다 달라. 정답이 있는 건가요? 어떻게 되나요? 자, 일반인들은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결과 볼까요? 뭐야, C가 맞네요. C에다가 17명, 17명이 C를 선택하셨대요.
오.
뇌가 좋아하는 얼굴이 있는 건가요?
그게 아마 흔히 황금비라고 하는 그런 거로 좀 설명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은 이 눈하고 입 사이, 요 세로 길이를 기준으로 눈과 입 사이 길이가 전체 얼굴 길이 한 36%, 그 다음에 여기 눈과 눈 사이의 간격이 전체 얼굴 폭의 한 46% 정도 됐을 때 가장 매력적이라고 평가가 됐는데, 이게 엄밀히 따지면 또 황금비랑은 완전 일치하는 수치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 연구 결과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어찌 되었던 사람들은 그 나름의 황금비를 매력적으로 느낀다. 약간 새로운 황금비, 인체 얼굴의 황금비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 저의 얼굴 위는 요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황금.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한숨이 너무 셌는데요?
<laughs> 제가 잴 수가 없어서.
근데 사실 저 사진을 보면은 한 가지 비밀이 더 있습니다. 우리가 뭐 한 10가지의 사진을 봤지만 전반적으로 모든 얼굴이 꽤 외모가 괜찮으신 분으로 느꼈잖아요. 세계적으로 수집된 1,550개 얼굴 데이터를 분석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가장 호감을 가지는 얼굴들을 이렇게 뽑아내서 전체 표본에서 어디에 위치한 얼굴인지를 확인해본 결과 놀랍게도 거의 평균에 가까운 얼굴이 사람들이 많이 외모가 수려하고 아름답다라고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안정감을 주는 외모라고 하거든요. 조화를 이루고 균형이 맞는 얼굴이 좌우 대칭이 정확하고 이런 얼굴들을 선호하는데, 그런 얼굴이 주는 의미는 사실상 건강함이거든요. 면역에 좀 강하고 그런 대칭 얼굴을 선호하는 기간은 놀랍게도 여성의 경우에는 가임기나 배란기 때 훨씬 더 그 균형에 예민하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뇌가 그런 얼굴을 좋아하는 이유는 유전적으로든 아무튼 번식기 뭐 이런 것들도 관련이 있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 그렇죠. 예. 네, 이로운 쪽으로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건데요. 우리 뇌가 생각보다는 우리가 생각하기 이전에 이미 그런 걸 우리가 직관적으로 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여러 얼굴을 보여주고 이 중에서 가장 사회성이 좋을 것 같은 사람의 얼굴을 찾으라고 했을 때 거의 답에 가까운, 그런 얼굴들을 잘 찾는 그런 직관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또 신기하네요.
없어요.
없어요. 네.
<laughs>
전체 몇 명 대비 C가 몇 명이라고요?
64명 중에 17명이니까 수학 계산을.
그렇죠. 그러면은 결국 47명은 다른 걸 고른 거니까 저희가 대다수인 거예요, 사실.
아, 이렇게?
그 기적의 논리네요.
<laughs> 여기야, 이 과학자가 하신 논리니까 맞는 걸로 우리 정말 정신 승리를 이렇게
네. 저희가 오히려 메이저에 있다.
사랑 by 사람.
합니다. 진화의 과정에서 인간에게 본능처럼 새겨진 사랑의 기원을 좀 찾아봤는데요. 간단히 정리해보면 인류는 생존을 위해서 사랑이라는 전략을 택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현대에는 좀 어떨까요? 여전히 우리에게 사랑은 유효한 전략일까요?
아주 중요한 생존 기제라고 생각해요. 내가 살고 싶은 이유가 누군가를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사랑의 대상이 있기 때문에 그 대상이 자기 자신일 수도 있어요. 네, 그렇게 본다면 아주 중요한 생존 기제가 아닌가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생존을 만약에 오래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사랑하는 시간 동안에 우리가 신경화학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 최고의 그 감각과 그리고 그 만족감은 사실 이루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 사랑은 계속돼야 되는 그러한 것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가족이라는 제도 자체가 계속 유지되려고 하면 여러 가지 요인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어쨌든 사랑인 것 같아요. 사랑이라는 매개물이 없다 그러면 사실 이 가족 제도를 유지할 이유도 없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지구상에 남아있을 필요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현대사회에서 관점으로 봤을 때 인류의 번영, 그러니까 인류라는 개체, 인간이라는 개체 수를 늘리는 데 있어서는 과연 좋은 전략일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랑이 필요하고 사랑이 중요하다는 걸 부정할 수는 없지만 정말 꼭 필요할까는 저는 약간 question mark.
결혼 언제 하신다고요?
아니, 저는 사랑해요. 네, 사랑합니다. 네.
자, 이번 시간은 낭만적 사랑을 통해서 인류 사랑의 기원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자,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롭고 사랑 속 과학 이야기와 실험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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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